우리만큼은 다르길 바랬죠. 서로가 서로에게 한 번 더 우린 변하지 말자고 여러 번 다짐하고는 말했죠. 너무 힘이 들어 괴롭다면 그때 널 웃으며 보내주라고. 우리 많이 걸었죠. 우리 정신 없었죠. 너를 사랑한단 말이 그게 다가 아니었죠. 나는 자랑하는 척 아무것도 아닌 척 절대 못한다고 말했던 게 그제 같았죠. 우리 장난 아니었죠. 우리 정신 없었죠. 너를 사랑한단 말은 아직 후회가 되질 않아서 너도 잘 지내기를 바래. Oh, I, yeah. 지쳐있었던 우리 그때 갔던 그곳에 이제 다른 누군가와 있어. 오늘 밤같이 길 잃었었던 골목길 한켠에 있던 그곳에 너가 이제 없네. 많은 상황 바뀔 거야. 감정도 변해. 교통와 같은 향기 없는 상황에 처해. 흐리멍텅하게 맞는 나 아이 반대편 방보다 깜깜해 불빛 켜둘 수밖에 없었네. 아직도 우리 마음고생 여전해. 가라앉기 두려워 각자의 물번에. 너가 좋았던 낯선 그만큼 그게 또다시 낯설 만큼만. 그땐 복잡했었다. 온종일 싸우고 풀리길 반복해. 끝에 남아있는 추억들은 하나둘 날 떠도는 것 같은데 널 완벽하게 기억할 수도 또 지워갈 수도 어떠한 방법 같은 게 난 없어. 말을 맘 안에 가둬버린 바람에 멈춘 채 바라볼 수밖에 없어. 아, 우리 많이 걸었죠. 우리 정신 없었죠. 너를 사랑한단 말이 그게 다가 아니었죠. 나는 자랑하는 척 아무것도 아닌 척 절대 못한다고 말했던 게 그제 같았죠. 우리 장난 아니었죠. 우리 정신 없었죠. 너를 사랑한단 말은 아직 후회가 되질 않아서 너도 잘 지내기를 바래. Oh, I, yeah. 지쳐있었던 우리 그때 갔던 그곳에 이제 다른 누군가와 있어. 오늘 밤같이 길 잃었었던 골목길 한켠에 있던 그곳에 너가 이제 없네.
아, 더 하면 내일 운동 못 하겠다 이거 씨. 아.
이번 정류장은 동원 로얄 아파트.